안녕하세요, 혼낙입니다. 오늘 제가 할 유즈맵은 스타크래프트2 유즈맵 최후의 전투 강화판 유즈맵이고요. 이제 이 맵 같은 경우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강화돼서 나오는 유즈맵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고, 제가 할 종족은 맹스크 종족으로, 그러니까 맹스크 진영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난이도는 아주 어려움으로 진행할게요. 이 맵은 개인적으로 이 경험치 배열 다 찍어주시고요. 초기값 사실 이게 의미가 없어요. 초기값이 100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 특성은 사실 없는 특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끔찍한 피해를 조금 많이 찍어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근위대랑 인부 반반 찍어도 되고, 아니면 근위대 쪽으로 찍으셔도 되고, 이건 선택입니다. 어느 쪽을 찍어도 상관이 없어요. 돌연변이 없이 게임 시작할게요. 영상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꼼수 플레이를 이용해서 게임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상급
시작하시면 일단 있는 자원으로 전부 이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뭐 시키면 해야지. 아, 정말
피할 수 없다면
이런 식으로
피곤하군.
즐겨라.
하고 있.
유닛을 뽑아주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이것도 복구해주시고 건물 띄어서 옮겨줍시다. 위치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안쪽까지 다 옮겨주시고요.
뭐 시키면 해야지.
얘들 안 쓸 거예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얘들 다 자원으로 자원캔 1권으로 다 바꿔주시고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얘들 위로 올려줍시다.
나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요 위치 하나랑 요 위치에 지어주시고,
뭐 시키면 해야지. 명령대로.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배틀 찍어주시고,
전장으로 보내.
구조선 대기 중. 어디로 출동할까요?
이쪽 것도 전부 회수 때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하나 해주시고, 배틀 찍고 탱크랑 터렛 찍어주시면 돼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제
준비 완료. 주의사항은 분부대로. 명령. 전쟁을 전장으로 보내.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일단 경험치를 최대한 먹어서 레벨업을 좀 시켜줍시다.
명령 대기. 17대 1도 얌전히 있어. 얌전히 있어. 함께 싸운다. 무슨 일이 있어도 깃발을 휘날리지. 계속 하자.
저 자리가 막힌 줄 알았는데 안 막혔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최대한 보급 벙커 이쪽에 있는 라인은 지켜주셔야 돼요.
난 배신자.
아이고,
명령 대기. 황제님이십니다. 상태 좋습니다. 네. 전진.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명령 대기. 오늘 상태 좋. 네. 황제 함께 17대 1도 못. 계속하자고. 깃발을 휘날리 17대 1도 못. 함께 싸운다. 무슨 계속하자고. 코랄은 강하다. 얌전히 있으라고. 깃발을 이건 비인간적이야. 전쟁을 시작할까요? 계속하자고. 사막의 적이다. 함께 싸운다.
유닛을 최대한 빨리빨리 뽑아줍시다.
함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없다니까 인구수 다시 좀 줄여줄게요.
깃발을 휘날리며 코랄 얌전히 있으라고.
베스핀
함께 얌전 10제 없어. 계속하자고. 전력을 다해. 코랄은 강하다.
탱크만으로는 이제 그 웨이브 오는 거를 막기가 힘들기 때문에
17대 1도 문제 없어.
토로랑 이제 좀 유닛들을 이용해 줍시다.
함께 싸워. 얌전히 17대 1도 문제 없어.
자, 칼날령 오면은 여기다 이렇게 깔아주세요. 칼날령이 안 오는 꼽살입니다. 전쟁계 이런 거 여기다 깔아주면은 어그로 여기 딱 끌리거든요. 그럼 지금 칼날령 여기서 안 움직일 거예요. 이제 다시 나오지도 않고 저기서 멈출 거기 때문에 이 꼽사리를 이용해서 좀 칼날령을 손쉽게 막아줄 계획입니다. 이런 꼼수를 안 쓰면은 좀 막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이런 거 움직여서
이건 비인간적이야.
이 감지 모드 같은 경우 설치하게 될 경우 원거리 이제 그냥 저쪽에 있는 공중 유닛 정리 용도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걸 통해서 공중 유닛을 쭉 정리하시면 됩니다.
함께 계속하자고. 얌전히 17대 1도 깃발을 휘날리며 함께 싸운 계속하자고.
찍어주시고 이런 거 이렇게 핵 쏴서 정리를 해줍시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깃발을 휘날리며.
변신 시스템 작동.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도로 하나만 더 뽑아줍시다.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은 슬슬 일꾼 버리면서 이제 유닛을 좀 채워줘야 돼요. 그리고 이 뒤에다가 6마리 정도만 뺀 다음에
변신 시스템
전투를 위해
지상
깃발을 휘날리며 계속하자고.
지상이든 공중
계속하자고.
이런 식으로 건물 좀 지어주시면은 문제없이 막을 수 있거든요.
모두 길을 여기 적시겠는데요.
이제
평화를 위하여 함께 싸운다. 계속하자고. 뭐 얌전히 있으라. 깃발을
위쪽으로 유닛 좀 올리게 내린 다음에 좀 옮겨줍시다.
싸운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올 때마다 하나씩 보내서 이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런 거 한 번씩 에너지 회오리 써줍시다. 이제
17대 1도 문제 없어. 계속하자고. 위험 지역으로 들어가자. 이건 비인간적이야. 계속하자고. 얌 17대 1도 문제 없어.
해놓고 올라갑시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신호 수신.
뭐 뒤에다 이렇게 배치해 놓잖아요? 이걸로 대충 막을 수 있거든요. 이제 공중으로 오는 무리군주 정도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거 말고는 딱히 정리할 거 없긴 합니다.
얌전히 있으라고. 코라르. 사막의 적이다.
이런 거 한 번씩 소환해 줍시다. 탱크를 살짝 뒤로 빼줄게요. 이게 지금 울트라가 스킬을 써서 넘어오고 있네요.
오늘 상태 네.
보니까 못 넘어오게 뒤쪽으로 빼줘서
명령 대기. 중.
전쟁을 시작한
얌전히 계속하자고. 함께 싸운다. 깃발을 휘날리며.
전장을
17대 1도 문제 없어.
지상이다. 변신 시스템
전투를
업그레이드 좀 해줄게요. 이제
전투를 위해
전투를 위해 전장으로
전투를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뺀 다음에
진입 중.
얌전히 17대 1도 못.
조금만 옮깁시다. 이렇게 당겨서
어디로 출동할까요?
계속하자고. 평화를 위하여.
이제 터렛 깔고 남는 미네랄 좀 터렛 깔면서 좀 시간 버텨줍시다.
17대 1 얌전히 있으라고.
땅올림 올리면은 또 온다니까 가서
신호 수신 중.
이거는 같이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으로 보내주십시오.
해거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정리해 줍시다. 보시다시피 여기는 이제 공중은 얼추 다 맞거든요. 가끔씩 와서 이 무리군주 정도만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바이킹으로. 나머지는 알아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싸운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무슨 일?
경고. 10등급 저그 비유체가 감지되었습니다.
어서 제거하라. 그것이 네 최우선 과제다.
전쟁을
자, 이거 거대 괴수거든요. 거대 괴수 올 때 기다렸다가 스킬 써준 다음에 거대 괴수 정리하시면 돼요. 이게 바이킹이, 그러니까 천공의 분노 이게 되게 잘 때려잡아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한 방에 보시면 데미지가 거대 상대한테 한 124 정도인데 이걸 두 번 때리다 보니까 그냥 오면은 녹아 내립니다.
사방이 적이다.
자, 이번에는 한번 에너지 회오리를 사용을 할게요. 좀 기다렸다가. 자, 이제 사용하겠습니다. 지금 딱 사용하면은 이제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저게 정리가 한꺼번에 되겠죠.
신수시.
땅굴벌레가 이제 유물 파동에 한꺼번에 정리가 되고 좀 남은 잔당 정도만 이제 직접 손을 대면 되는 거니까 좀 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확실히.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함께 싸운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한 마리 소환해준 다음에 바꿔주고
함께 싸운다. 평화를 위하여. 얌전히 있으라고.
애들 공속을 좀 많이 올려줍시다. 업그레이드를 해서.
공정이다. 다 좋습니다.
네, 탱크 이제 하나 정도 뽑으려고 하는데 인구수가 딸리니까 인구수를 비워줄게요. 아이고야, 빨리 터져버렸네. 이러면은 다시 한 마리 소환할게요, 그냥. 그다음에 이것도 소환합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나의 자치령 옳든 그르든.
진입 명령 내리시죠. 출발합니다.
자, 또 나왔으니까
지겠는데요?
이렇게 핵을 정리합시다. 이걸로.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나머지는 이러고 도망갑시다. 다시 이동할게요.
알았어. 이동
이게 패널 스킬을 약간 이런 식으로 잘 적절하게 사용을 해주면서
상태 좋습니다.
네.
몰려오는 웨이브를 막아주는 게 약간 관건입니다. 잔뜩 몰려오기 때문에 이거 4마리 다 소환되면은 이 유물 회오리로 한번 정리를 좀 해줄게요. 이제 하나 죽었네요, 토르가.
무슨 일이요? 부르셨 말씀하시죠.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좋소. 아, 그렇소. 연결됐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자, 얘들 데려와서
물론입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좋습니다. 과감하게. 문제
왕자의 운명이 네 활약에 달려있다.
신호 수신 중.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자, 이거는 아래쪽에다 소환을 해줍시다, 따로. 얘들 좀 데려와서 여기서 리페어를 좀 해줍시다.
에너지가
스킬이랑 이걸 이용해서 최대한 막아줍시다. 막자 하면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훈련은 됐다고. 나?
수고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세운 다음에 올라가서 내려줄게요. 위에서 좀 체력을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이라고 잔뜩 몰려옵니다. 이 구간 진짜 여때가 이제 슬슬 힘들어요. 만약에 에너지 회오리가 이 타이밍에 있다면은 에너지 회오리를 이용해서 막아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 하나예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자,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맹스크가 제일 어렵기 때문에 이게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
기쁨을 만끽해라. 아무리 익숙해졌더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왼쪽 언덕에서 오는 거는 언덕 위에서 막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안쪽까지 끌어당겨서 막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뭐 다른 분들은 이것보다 좀 다른 방식으로 클리어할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이런 방식으로 클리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핵이랑 이걸로 왼쪽 라인 한쪽 한 번에 정리하고 오른쪽 라인도 핵 같은 걸로 한 번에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해서 좀 짓는 게 개인적으로 막기 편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